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채권의 소멸시효는 채권의 종류마다 조금씩 다르죠. 개인 간 거래 채권은 소멸시효가 10년이고요. 은행이나 카드사 같은 금융기관 채권의 소멸시효는 5년이죠. 그리고 상사 채권의 소멸시효도 5년이고요. 이 소멸시효는 연체를 시작한 날로부터 시작되는데요. 만약 내가 대출을 받고 잘 갚다가 어느 시점부터 연체가 시작돼서 그로부터 5년이나 10년이 흘렀다면 채권이 시효로 소멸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소멸시효는 중간에 중단되는 중단사유라는 것이 있죠. 채권자가 법원을 통해서 채권의 변제를 청구한 경우, 또 채무자가 내가 변제하겠다라고 자기의 채무를 인정한 경우, 이런 경우는 시효 진행이 중단되고 처음부터 다시 진행이 시작되죠. 특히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에 가압류나 가처분 집행을 해놓은 경우에는 시효가 중단된 이후에 아예 처음부터 새로 진행을 시작하지 않죠. 자, 이렇다 보니 오랫동안 연체 중인 내 채권이 현재 소멸된 것인지 아니면 아직도 살아있는 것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이 채권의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소멸시효는 중단 사유가 있죠. 대부분 채권자들은 법원에 소송이나 지급명령을 신청해서 채권의 시효기간을 10년간 연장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또 소액의 예금이라도 가압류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소멸시효가 중단되고 가압류가 취소되기 전까지는 아예 시효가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집행이 들어와 있는 경우엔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채권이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멸시효를 기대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실제 실무에서는 이 소멸시효를 다퉈서 채무 부존재 확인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은행권 채무의 경우에 상각채권으로 분류되면 은행에서는 더 이상 추심을 하지 않고 채권 소멸시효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서울보증보험이나 한국자산관리공사 같은 경우에는 소송을 별도로 제기하지 않고 그대로 시효를 완성시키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자, 이런 채권에 대해서는 부채증명서를 발급해보면 거기에 시효 완성이 되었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또 개인 간의 거래의 경우에 채권자가 채무자의 형편상 도저히 돈을 돌려받을 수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하면 굳이 소송 비용을 들여가면서까지 추심을 하지 않고 포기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귀찮아서 차일피일 누르다가 시효가 완성된 경우에 그 이후에 돈을 달라고 했다가 채무자가 소멸시효 완성에 항변을 해서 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채권이 소멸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채권자가 나에게 법적인 조치를 취했었느냐 하는 것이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채권자가 나에게 소송이나 지급명령, 가압류, 가처분 같은 법적 행위를 했었는지 알아보면 채권 소멸 여부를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소송이 진행되었다면 법원으로부터 등기우편으로 소송 서류를 송달받기 때문에 대개는 본인이 소송 진행 여부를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거주지와 주소지가 일치하지 않는 분들이 많죠. 채권자가 방문해서 살림살이에 압류 딱지가 붙을까봐 주소지와 거주지가 일치하지 않게 해놓고 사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살고 있어도, 거기에 살고 있어도 법원에서 뭐가 왔다라고 하니까 겁나서 받지 않는 경우도 많죠. 자, 이렇게 되면 법원의 문서가 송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공시송달이 되면서 원고가 청구한 그대로 판결이 선고가 되죠. 이런 경우에는 나를 상대로 누가 어떤 소송을 진행했는지 아예 갈피조차 잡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소송 진행 여부를 확인해서 소멸시효 완성 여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소송 진행 여부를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까운 지방법원 민원실에 방문하셔서 본인의 모든 민사사건과 집행사건을 다 조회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겁니다. 그럼 법원에서 사건 검색 내역을 뽑아주는데요. 자, 이 데이터를 토대로 나를 상대로 채권자가 법적인 행위를 했었는지 여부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 소송이나 집행이 들어온 게 없다면 채권 소멸시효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채권자에게 나에게 청구나 집행을 한 사실이 있다라고 하면 그날을 기준으로 시효가 다시금 연장되게 되니까 그날로부터 10년이 경과했는지 여부를 체크해 봐야 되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시효가 완성된 사실이 확인된다면 더 이상 채권자에게 변제를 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시효가 완성되지 않고 아직까지 채권이 살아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회생이나 파산, 워크아웃 같은 구제제도를 통해서 채무를 해결하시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죠. 오늘은 채권의 소멸시효 완성 여부를 확인해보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